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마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항상 저를 믿고 영상을 봐주셨는데 실망스러운 모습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 실망스러운 모습에도 오랜 시간 동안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유튜브를 할 수 있다는 사실 마음에 깊이 새기고 더 열심히 더 진실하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새로 촬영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고 싶었지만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격상으로 미리 촬영했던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광마니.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마니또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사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니마니 광마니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유튜브를 할 수 있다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평택 청룡동에 위치한 대기만성이란 24시간 중식집에 입성했습니다. 오늘 밖에 비가 주룩주룩 굉장히 많이 와요. 인스타 DM 메시지가 왔어요. 대기만성 정택준 팀장님께서 평소 유튜브를 자주 구독하다가 이렇게 DM을 통해서 연락드리게 되었습니다. 완도에서 직접 공수한 완도 돌문어, 전복을 비롯한 신선한 식재료와 함께 해신왕짬뽕이 새로 출시되었으니 광마님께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DM을 직접 남겨주셨어요. 궁금하잖아요. 왔습니다. 사진을 보는 순간 아, 여기는 꼭 가야 되겠다고 제가 단번에 느끼게 되었어요. 수많은 짬뽕을 접해봤지만 이렇게 크고 거대한 짬뽕을 본 적이 없어요. 말 그대로 해신왕짬뽕. 조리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뿅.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광마니. 짠! 여러분, 이렇게 대기만성의 시그니처 메뉴인 해신왕짬뽕이 나왔습니다. 튀긴 대하, 새우, 킹타이거새우, <laughs> 전복, 그리고 돌문어까지. 고급스러운 재료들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킹타이거 새우도 제가 처음 보고, 돌문어는 옛날에 신라면 끓여 먹었을 때 넣어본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일단 샥. 대기만성의 이제 대가 큰 대의 그릇 길을 뜻하는데 진짜 큰 그릇에 시그니처 해신왕짬뽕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히 잘 먹을게요. 근데 이 손질을 할 생각에 이거 손질 부탁드려도 돼요? 여러분, 제가 복을 많이 받아서 우리 대기만성 대표님께서 직접 손질을 해주십니다. 와, 돌문어. 이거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해산물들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대표님께 손질을 좀 맡기고요. 저는 먹도록 할게요. 공복의 첫 끼예요. 진짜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황홀합니다 이거. 제가 일회용 숟갈을 갖고 오긴 했는데 오늘 이게 좀 많이 미끄러지거든요. 죄송한데 오늘 일회용품을 좀 쓸게요. 나무젓가락을. 단무지 고맙습니다. 단무지는 굉장히 얇게 잘 썰려져 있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대표님도 손질하기 힘드시죠? 식사하셨어요?
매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 면은 많다 보니까. 진짜 맛있긴 되게 맛있네요. 엄청 맛있는데요? 국물에 육해공이 다 담겨 있습니다. 무거워. 이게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도전 먹방을 항상 이런 식의 양으로 먹는데 오늘은 도전 먹방이 아니고 이렇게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와, 국물이요? 예, 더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와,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뭐 다 먹어볼까? 한번? 와, 새우도 그거 대하죠?
네, 대하.
와, 엄청 크던데 아까 보니까. 그리고 이것도 새우도 튀긴 거죠? 와. 와, 이렇게 큰 새우 겉바속촉입니다. 겉바속촉. 뜨거우니까 좀 덜어놔야겠어요. 중식답게 고추기름 향이 돋보이는 국물이에요. 아유, 밥 말아 먹어야 된다, 여기는.
전복에 칼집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대표님께서 킹타이거 새우와 새우, 돌문어까지 이렇게 손질을 해주셨어요. 아, 킹타이거 새우는 또 처음 먹어봅니다. 재료를 좀 넣어볼게요, 여러분들. 문어가 이게 삶는 게 굉장히 시간이 중요하잖아요. 오래 삶으면 질겨지고 덜 삶으면 또 문어 특유의 식감이 맞출 수 없고. 제가 처음 먹어보는 킹타이거 새우입니다. 와우. 킹타이거새우 되게 두툼하네요. 꼬리도 먹어보려고 했는데 꼬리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와. 아. 와.
친구들 한 4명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어디서 이런 큰 전복들을 이렇게 많이 먹겠습니까? 전 복이 많나 봐요. 죄송합니다. 이 킹타이거 새우의 첫 만남은 두툼함이네요. 와. 엄청 쫄깃하네. 아. 와. 아, 해물이 진짜 푸짐하다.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건더기가 이렇게 많은 국물엔 또 밥을 말아 먹어줘야지 그게 인지상정이죠. 저기 공깃밥 3개만 주세요. 예, 쌍! 진짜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가운데 짬뽕을 먹으니까 굉장히 낭만 있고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짜장면 한 그릇만 부탁드릴게요. 중식집에 왔는데 짬뽕만 먹고 가기 좀 그렇잖아요. 밥 꾹꾹 눌러주신 거 봐요. 인심이. <laughs> 공깃밥 하나, 공깃밥 둘, 공깃밥 셋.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laughs> <laughs> 아, 너무 맛있어요.
맞습니다. 짜장면이 나왔어요. 일단 비벼놓을게요, 여러분들. 와, 춘장 냄새 진짜 독특하네요. 이게 진짜 진하네. 와, 진한 게. 여러분들 당구장에서 먹는 짜장면이 왜 맛있냐면은 이렇게 비벼 놓은 다음에 이제 한 판씩 치고 오잖아요. 면발에 이제 짜장이 스며 들어가면서 되게 맛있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저도 좀 기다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짜장면 춘장이 좀 다릅니다.
찐득찐득합니다. 중식당을 가면 그 집에 짜장면을 먹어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저 최근에 이렇게 꾸덕한 짜장면 처음 먹어봐요. 이거 너무 그릇이 커요, 여러분들. 와, 오우, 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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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도 큼지막하게 잘 씹힙니다. 여러분, 단무지는 좀 남겨야겠어요. 아니다. 남겨서 뭐하냐. 쓰레기밖에 더 되나? ASMR. <laughs> 아, 여러분 다 먹었네요. 와, 아, 정말 입속에서 황홀함이 넘칠댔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고 갑니다. 저 그릇 정리를 좀 해볼게요.
우와. 이제 집에 또 서울로 부랴부랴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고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뿅.
광마니.
왜? 전화번호? 삼촌 전화번호가 궁금해? 야, 나 뭐 없어. 별로 인기도 없어요. 이름이 뭐야?
최예은이요.
최예윤이에요?
여친 없어요?
애인도 없어.
금방 생길 거예요.
응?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와, 와.
여러분도 광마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센터 뿅.
광마니.
여러분들, 이 친구들은 대기만성을 왔는데 저를 아는 어린이들이 있다는 사실에 저는 많은 감동을 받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 아직 음식이 나오기 전에도 이 어린아이들의 사랑을 받아서 제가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를 정도예요. 하하하하하.
아니 너무 너무 기계적인데?
그래?
영혼 없는 것 같아.
혜윤이는 꿈이 뭐예요?
나는 태권도를 지금 하고 있는데 태권도를 소개시켜준 유튜버 하고 싶어요.
우와. 주변에 친구들 유튜브 하고 싶어 해?
거의.
많죠.
진짜? 와, 진짜 희망직.
근데 엄마들이 허락을 안 해.
맞아.
광마니 삼촌처럼 먹방 하고 싶고 축구선수 하고 싶어요.
진짜? 축구도 할 줄 알아?
나는 유튜버를 하면서 치과 의사를 하고 싶어.
오. 내가 얼굴 크게 나올게.
A요?
A형?
야, 어떻게 알았어? 나 소심한 거 같아.
우리 아빠
날 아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한데?
저는 삼촌이 저희랑 옆에 앉아서 대화 나누는 게 더 신기해요.
진짜? 태권도 껌 뛰어?
같이 먹고 싶다.
좀 이따 먹다가 배고프면 와. 같이 먹어.
우와.
<laughs>
광마니 삼촌 온다고 해서 학원 뺐어요.
아, 그래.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주진 않는데.
아, 그래도 학원 쬐어요.
왜?
아, 저는 제일 싫어하는 학원을 뺐어요, 삼촌 덕분에.
덕분에.
갈 때 우리 욕하면 안 돼요.
왜 욕해?
야, 광마니 삼촌이 그렇게 쉽게 보면 어떡해.
아니, 쉽게 봐도 돼.
카톡해요.
알았어. 카톡. 너.
다음에 한번 따로 불러주세요. 같이 먹방해요.
진짜?
네.
삼촌 진짜 좋은데?
네, 같이 먹방이에요.
진짜 그럴 수 있어?
같이
나도 좋아.
아,
먹방이에요. 같이
나 지금
진짜?
먹방이에요. 네.
알았어.
웬만하면 다 많이 먹어요.
알았어.
아니,
<laughs> 아, 나 진짜 일찍 결혼해서 미안한 아들이 있어. 어떡해.
이거 마이크예요?
이거요.
이거 마이크야. 혜연이.
우와, 광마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연우.
광마니 사랑해주세요.
저 태연인데 광마니 많이 사랑해줘요.
혜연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나, 둘, 셋.
광마니.
광마니!
살려줘. <laughs> 진짜 해줄까? 목소리 그거 내 건데?
네.
네.
네, 근데
광마니.
똑같아.
광마니. 너네 친구들은 연예인 누구 좋아해?
방탄.
명함이 없어졌어.
<laughs>
방탄보다 광마니.
여기 있다. 여기.
아니야, 야, 그런 거 하면 나 큰일 나. 안 돼, 안 돼.
관심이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알겠어요. 그 TS 그 다음.
야, 나 죽어. 야, 아미한테 죽어.
아,
고마워. 너희 덕분에 너무 배고파졌어.
광마니.
유튜브 광마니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광마니 안녕. 뿅.
광마니.